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춘근 방송의 이춘근입니다. 오늘은 선물만기일과 옵션만기일은 언제이고 대응전략은 어떻게 해야 하는가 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방송에 앞서 아직 이춘근 방송의 구독자가 아닌 분은 동영상 아래 붉은색의 구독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방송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선물은 통화와 채권, 주식 등과 같은 기초금융자산을 미래 특정 시점에 특정 가격으로 어, 사고 팔기로 약정하는 계약입니다. 옵션은 기초자산을 미래의 특정 시점 또는 특정 기간 동안에 특정 행사 가격으로 매입하거나 매각할 수 있는 권리를 사고 파는 계약으로서 기초자산 가격의 변화에 대해서 비대칭적 손익구조를 가집니다. 옵션 계약은 거래 시점에 프리미엄을 지급한다는 점에서도 선도 계약이나 선물과 차이점이 있습니다. 먼저 선물 거래의 예를 들면 다음과 같습니다. 삼성전자의 주식이 현재 십만 원인데 이 주식을 이후에 이십만 원에 사겠다고 계약을 하는 것은 선물 거래입니다. 이때 향후 주식이 십오만 원이 되든 이십만 원이 되든 계약한 이십만 원에 살 수 있기 때문에 그 차익만큼 이익이나 손해를 보게 됩니다. 김장 배추를 예로 들면은 작년에 한 포기에 오십 원 하던 배추를 올해 농사 지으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데 어떤 도매상이 칠십오 원에 모두 사겠다고 해서 계약을 했다면은 배추 농사를 짓는 사람은 당장 이십오 원의 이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은 이후 배추값이 올라서 백 원이 되었다면은 배추 농사를 짓는 사람은 이십오 원의 손해를 보고 도매상은 이십오 원의 이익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만약 배추 가격이 폭락해서 오십만 원이 되었다면은 도매상은 그만큼 손해를 보게 됩니다. 주가지수 선물과 주가지수 옵션은 단일 주식이 아니라 복수의 주식들로 구성된 주가지수, 즉 코스피 이백이나 코스닥 백오십 지수 등을 거래하는 계약입니다.
그리고 옵션 거래 예를 보면은 선물과 옵션의 큰 차이는 선물은 계약이기 때문에 만기일에 무조건 이행을 해야 하지만은 옵션은 권리이기 때문에 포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삼성전자 주식을 십만 원에 사는 계약, 즉 선물 거래를 했다면은 만기일에 오만 원이 되어도 십만 원을 내고 구매를 해야 하지만은 옵션의 경우는 손해를 볼 것 같으면은 포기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 만기일에 십만 원을 살 수 있는 콜옵션을 구매한 경우에 십오만 원이면은 십만 원에 사서 오만 원의 차익을 볼 수 있으며 팔만 원일 경우 포기를 해서 옵션 구매에 따른 프리미엄 금액만 손해를 보게 됩니다. 반대로 십만 원에 팔 수 있는 풋옵션을 구매한 경우에 주식이 오만 원이 되었다면 십만 원에 팔아 오만 원의 차익을 보게 되고 반대로 십이만 원이 되면은 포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 네이버 주식 열 주를 사십오만 원에 살 수 있는 콜옵션을 삼십만 원 프리미엄을 주고 매입했는데 주가가 올라 오십만 원이 되면은 원래 사기로 한 사십오만 원의 열 주인 사백오십만 원과 프리미엄 삼십만 원을 합한 사백팔십만 원을 주고 오백만 원에 사야 할 열 주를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선물과의 차이는 권리의 포기이기 때문에 포기했을 경우에 매수자는 프리미엄만큼의 손실을 보고 매도자는 프리미엄의 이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선물 만기일은 삼월과 유월, 구월, 십이월의 두 번째 목요일이고 옵션 만기일은 매월 두 번째 만기일입니다. 따라서 이천이십일 년 즉 금년 선물 만기일은 삼월 십일일, 유월 십일, 구월 구일, 십이월 구일입니다. 그리고 옵션 만기일은 매달 두 번째 목요일인데 이천이십일 년의 경우 옵션 만기일은 일월 십사일, 이월 십일, 삼월 십일일, 사월 팔일, 오월 십삼일, 유월 십일, 칠월 팔일, 팔월 십이일, 구월 구일, 시월 십사일, 십일월 십일일, 십이월 구일입니다. 또 쿼드러플 위칭 데이라고 하는 네 마녀의 날이 있는데 이는 개별 주식 옵션과 선물, 그리고 주가지수 옵션과 선물 등 네 가지의 파생 상품의 만기일이 겹치는 날을 의미합니다. 이날에는 주가가 장이 끝날 때까지 요동쳐서 마치 마녀가 장난을 치는 것과 같다고 하는 데서 이름이 유래되었습니다. 쿼드러플 위칭 데이는 삼, 육, 구, 십이월의 두 번째 목요일에 발생하는데 개별 주식 옵션 선물 그리고 주가지수 옵션 선물 등의 네 가지 파생 상품이 이날 만기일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개별 주식 선물이 이천오 년에 도입된 후로 쿼드러플 위칭 데이가 생겨났습니다. 미국에서는 이천이 년 개별 주식 선물이 추가되면서 트리플 위칭 데이가 쿼드러플 위칭 데이로 되었습니다. 그리고 선물과 옵션 만기일의 대응 전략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선물 옵션 만기일에는 외국인과 기관 개인의 포지션을 검토해 보면은 대략의 만기일 주가 움직임을 예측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수급의 여건이 그렇다는 것이지 불확실하게 발생하는 정보에 따라서 흐름이 크게 바뀔 수도 있습니다. 겹치는 만기일에는 주가의 움직임이 파생상품 시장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기존의 흐름을 변화시키기도 합니다. 기존의 흐름을 가속화시키기도 하며 혹은 기존 흐름과 역방향으로 변화할 수도 있습니다. 선물 옵션 만기일에는 최대한 유리한 조건으로 정산을 받기 위해서 매수와 매도가 활발하게 발생합니다. 그래서 주가의 변동성이 커집니다. 주식 고수들은 이 점을 역이용하여 수익을 얻을 수가 있지만은 주식 초보자들은 특히 조심해야 합니다. 선물 옵션 만기일에는 보통 장마감 동시호가 시간에 코스피 이백 지수가 급변동하는 것을 관찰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선물 옵션 만기일에 겹치는 동시 만기일에는 장마감 동시호가 시간에 상승하는 경향이 있고 선물 만기일이 아닌 옵션 만기일에는 장마감 동시호가 시간에 큰 폭의 하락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따라서 주식 초보자나 개미 투자자들은 이 선물 옵션 마감일에 매수를 하고자 한다면은 시장가보다 낮은 가격에 예약 매수를 하는 것이 좋고, 매도하고자 한다면은 시장가보다 높은 가격에 예약 매도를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장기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만기일 가격 변동은 일시적인 이벤트라 생각하고 차라리 신경을 쓰지 않는 것도 한 방법일 것입니다.
주식 투자는 워낙 변동성도 크고 변수도 많기 때문에 일반적인 방법을 무조건 맹신할 수는 없습니다. 따라서 결국 항상 자신의 결정과 판단에 달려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선물과 옵션 만기일에 일반 초보 투자자들은 매수와 매도를 관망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잘못 들어가면은 손해를 볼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다만 선물과 옵션 만기일은 반드시 알고 주의 깊게 보면서 대응해야 할 것입니다. 해외 선물 거래를 하고 계시는 분들은 해외 선물 만기일이나 미국 옵션 만기일도 대비해 두는 것이 좋겠습니다. 미국의 선물 및 옵션 만기일은 삼, 육, 구, 십이월의 세 번째 금요일입니다. 이상 선물 만기일과 옵션 만기일 구체적인 일자와 대응 전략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주식시장은 개미 투자자들이 알아야 할 내용도 많습니다. 개미 투자자들은 선물 및 옵션 만기일을 미리 점검하여 적절히 대응해야 할 것입니다. 이 티스토리를 보는 모든 투자자들은 성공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제 방송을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들께 거듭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